달력의 마지막 장을 보내는 우리에게.
돌이켜보니 뭘 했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아쉬움이 남는 해인 것 같습니다.
팬데믹이 아닌 아직은 조금 불안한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올해는 어떤 시간이었냐는 물음에 짙은 아쉬움이 묻어나오는 건 연말의 국룰이죠.
당연시했었던 일상이 팬데믹으로 인해 통제가 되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당연한 것이 주는 행복을 알려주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순환을 겪고 다시 일상을 찾은 모든 분들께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신 분도 계실 테고 못 이루신 분도 계실 테지만 저는 언제나 꿈을 잃지 말고 꿈을 향해 나아가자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그 아쉬운 마음 위에 살짝 전하고픈 것이 있습니다. 담백한 위로 세 스푼과 향긋한 희망 한 스푼, 그리고 몽글몽글한 꿈 한 줌. 이 세 가지가 잘 버무려진 색과 모양의 레시피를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낙엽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여기는 숲입니다. 지난 시간 힘듦과 고달픔, 삶에서 숨찼던 순간이 마른 낙엽이 되어 여기저기 쌓여 있습니다.
소화의 숲은 일상 속에서 미처 해결하지 못했던 감정을 치유하는 공간인데요. 이곳에서는 일상의 조각을 나열하고 지나쳤던 감정을 되돌아보며 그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온전히 나를 돌볼 수 있는 휴식의 공간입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우기. 소화되지 못한 삶의 부스러기들이 잔뜩 우거진 숲에서 우기는 그 파편들을 먹어치웁니다. 우기 덕분에 숲은 늘 깨끗하죠.
차라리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면 후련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하고 쏟아질 것만 같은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의 내면을 표현한 것 같아서 우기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우기는 제가 버릇처럼 그리던 낙서 속에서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기분이 좋지 않은 날 마음대로 움직이는 연필 끝에는 항상 우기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어, 어느 날 모아진 낙서 종이를 유심히 보았는데 생김새가 마치 저를 닮은 것 같았어요. 그 낙서를 의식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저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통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온종일 우중충한 날이 있습니다. 잿빛 구름을 머금고도 비를 쏟아내지 못한 하늘처럼 우기는 우리 삶의 한 부분, 인생의 흐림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표정 때문에 오해를 많이 샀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웃고 있는 건데 또는 그냥 무표정인 건데 사람들은 제가 기분이 나쁜지 왜 자기를 그렇게 쳐다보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의도적으로 웃고 있거나 의도적으로 슬픈 티를 내는 제 모습을 발견했었고, 어, 진실된 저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아무 표정이 없는 X자 눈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봉산문화회관의 유리상자는 윈도우 갤러리, 작가의 세계를 세상 가까이 끄집어내는 공간인데요. 소화의 숲에 사는 우기를 거리로 초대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역에서는 보기 드물게 캐릭터를 활용한 영상과 설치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이십니다. 작품의 내용이 위로와 치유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고, 이런 부분이 관람객들이 함께 공감하면 좋을 것 같다는 심사위원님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 종이 박스의 겉면에는 평범한 우기의 일상이 그려져 있지만 유리상자 밖에서는 이 종이 상자 안에 볼 수 없는 구조가 마치 저를 포함한 모든 현대인들이 일상 속에서 가지고 살아가는 내면을 표현한 것 같아서 종이 박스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늘 높이 뻗은 종이상자 숲에서 낯익은 우리를 발견했습니다. 퇴근 후 이불킥 순간, 너무도 힘들던 하루, 저 밑에 묻고 싶은 날들이 보입니다.
우기는 저를 표현하는 통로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우기를 그리면 솔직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우기를 그리는 그 당시의 감정과 그 감정이 좋은 방향으로 끌어가는 과정을 저만의 풍경으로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삶은 지난 시간의 후회와 앞으로의 고민으로 만들어집니다. 조금 소심하지만 용감한 우기는 팍팍한 하루 속에서 나아갈 방법을 찾아냅니다.
어린 친구들이 우기를 보면 처음 하는 질문이 하마예요? 아니면 공룡인가요? 괴물이에요? 이렇게 우기의 생김새 같은 거를 좀 놀렸던 것 같은데, 우기는 뭐 내 모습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 아이들이 어 약간 숙연해졌다가 다음에 자기가 그린 어 예쁜 모습의 우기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사실 보다 보니까 귀여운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좀 귀엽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개인적인 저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기를 보는 관람객분들이 어, 동질감을 느낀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달력의 마지막 장을 남겨두고 되돌아본 일 년. 수많은 녹색불은 잊고서 우리는 멈춰섰던 빨간불의 어느 날을 더 아쉬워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유리상자에도 전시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쁜 한 해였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더 우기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현재 하고 있는 작업을 더욱 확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기를 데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을 보내는 우리에게는 소화의 숲에서 무엇이든 소화시켜버리는 우기의 용기가 필요할 때니까요.
제가 의도했던 무언가를 해석하려고 하기보다는 우기를 보면서 느껴지는 감정이 있다면 혹시라도 그 감정이 일상 속에서 또 떠올랐을 때 우기가 생각났으면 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인생이 두려운 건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 어두운 길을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망설여질 때 새로운 힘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꿈을 꾸는 겁니다.
졸업을 앞둔 상황인데 작업을 계속해야 할지 아니면 취업을 해야 할지 많은 고민과 걱정이 되고 있는데, 그런 고민과 걱정 속에서도 꿈을 잃지 말자라는 그런 저희 마음을 담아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나비와 한 몸이 된 장자. 장자는 나비 꿈을 통해 삶과 죽음이 한 군데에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인생의 덧없음을 말한 호접지몽을 다르게 풀어낸 이가 있습니다.
호접지몽이란 뜻이 장자가 나비가 되어 날아다니는 꿈이라는 뜻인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나비가 되어 어디든 날아갈 수 있는 꿈이라는 뜻으로 저에게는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마치 금방이라도 날아오를 듯한 나비 한 마리. 꽃잎이 날개가 되어 나비를 그리듯 담아냈는데요. 박정연 작가의 사진작품 호접지몽 시리즈입니다.
박정연 작가는 지금 장르 자체가 사진 미디어 쪽에 전공을 하였고요. 신진 작가로서는 드물게 회화와 사진을 잘 접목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몽환적이고 회화적인 특성을 잘 드러낸 작품이라 해서 선정되었습니다.
인생 무상을 꿈꾼 장자와 달리 인생 몽상을 바란 작가. 박정연 작가에게 나비와 나비의 날갯짓은 포기를 모르는 강인한 힘을 지녔습니다.
나비는 봄을 알리는 곤충이기도 하고 나비가 꽃을 향해 날아다니는 곤충인데 나비에게는 꽃이 목표이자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나비를 보면서 저도 꿈이라는 꽃을 향해 날아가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작품에서 꽃은 빠지지 않습니다. 어디서든 피어나는 길가의 들꽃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평범하고 흔한 들꽃에서 새로운 색과 빛을 찾았습니다.
저에게 꽃은 위로를 주는 것 같습니다. 해충과 질병 속에서도 향기롭고 예쁜 꽃을 피우는 꽃들을 볼 때면 저도 힘겨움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꽃을 피우지 않을까라는 그런 위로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브이아이브이에프 방식, 자외선 불빛을 비추면 형광색이 만들어지는 사진술이라는데요. 이 방법으로 촬영하면 자외선 불빛이 쏘아진 꽃에서 묘한 변화가 생깁니다.
유브이아이브이에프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두운 방에서 자외선을 꽃에 비추면 형광색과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빛으로 빛나게 되는데 특히 평소에 보지 못했던 빛이 어떤 색으로 나올지 모르는 게 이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저는 나비의 날갯짓에 저의 걱정과 근심을 담고 싶습니다. 날갯짓을 하면서 걱정과 근심을 떨쳐내며 더 높이 날아오르는 나비를 저는 꿈꿨던 것 같습니다.
깜깜한 밤하늘에서도 잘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센 비바람도 뚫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무적의 두 날개를 가지고서 내년을 시작할 수 있게 말이죠.
어떨 땐 사람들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어떨 땐 사람들의 희망이 되어주는 그런 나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비행은 어땠나요? 바람에 날개가 찢기고 방향을 잃어 엉뚱한 곳에 떨어졌다면 지금은 잠깐 숨을 고를 때입니다.
저에게 있어 가장 혼란스러웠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저에게 작업이란 저의 길을 제대로 알려주고 저의 목표를 알려주는 것 같아서 이십사 년에는 조금 더 제가 원하는 것들을 하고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숨 고르기를 마쳤다면 열두 달의 새로운 달이 시작될 때 다시 날아올라 볼까요? 여기 깜깜한 밤하늘을 멋지게 날아오른 나비처럼 말이죠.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빛으로 빛나는 꽃잎들과 나비들이 사람들에게 신기함과 희망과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담백한 위로 세 스푼과 향긋한 희망 한 스푼, 그리고 몽글몽글한 꿈 한 줌이 만들어낸 색과 모양의 레시피 어떠셨나요?
만약 올해 달성하지 못했던 목표나 미처 완성하지 못한 계획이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비가 되어 날아다니는 꿈을 꾼 장자처럼 이십사 년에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댈 곳이 필요하다면, 잠깐 숨 고르기 중이라면 우리에게 보내는 두 작품의 메시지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십이월을 보내는 우리들이여. 내년에도 안녕하길.